어떤 스포츠 활동이 이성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까? 남자들은 가끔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이 자상하고 이타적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애쓴다. 그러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러한 노력은 별로 효과가 없을지도 모른다. 여자들은 남자친구나 배우자로서 가장 바람직한 특징을 꼽아보라고 하면 대부분 친절에 높은 점수를 준다. 그렇지만 정작 사람 앞에서 여자들은 친절이나 이타적 태도보다 모험을 감수하려는 정신과 용기에 더 높은 점수를 준다. 그러니 모험을 좋아한다거나 어떤 어려움에도 옳다고 믿는 것을 끝까지 밀고 나가겠다거나 세상을 구하기 위해 싸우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나을지 모른다. 이 효과는 스포츠와 매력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 실시한 온라인 여론조사에서 확인되었다. 남자는 축구를 하거나 등산을 하는 여자에게 큰 매력을 느낄까? 여자는 보디빌더나 요가 수련자에게 끌릴까? 육천 명 이상에게 어떤 스포츠 활동이 이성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느냐고 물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자는 오십칠 퍼센트가 등산을 매력적인 운동으로 꼽았다. 그 다음으로는 오십육 퍼센트가 익스트림 스포츠, 오십이 퍼센트가 축구, 하이킹이 오십일 퍼센트 순이었다. 가장 순위가 낮은 것은 골프와 에어로빅 댄스로 각각 십삼 퍼센트와 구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남자는 칠십 퍼센트가 에어로빅 댄스, 육십오 퍼센트가 요가, 육십사 퍼센트가 헬스클럽 운동을 하는 여자를 매력적이라고 대답했다. 순위가 낮은 것은 골프, 럭비, 보디빌딩이었다. 여자들의 선택에는 그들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종류의 심리적 속성이 반영된 것처럼 보이는 반면 남자들은 신체적으로 건강하면서도 남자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만큼 지나치게 강하지 않은 여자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골프를 치는 사람에게는 남녀 모두 그다지 큰 매력을 느끼지 않는 것 같다.